봄바람 살며시 불어오네. 그게 우리와 무슨 상관 있을까? 롤릴로 하루에도 몇 번씩 먼 산만 바라보네. 거기 우리가 꾸던 꿈 걸려 있네. 랄리루이 라리루 라리루루라리루 니루루루루 라루루루 라리루루 라리리 라라리라 라리라 라리라 라리 따라라따라 뚜루 뚜루 해가 진 후에 일어나 색색할 꽃은 못 보았지. 하늘이 파랗단 얘긴 들어본 적은 있어. 동산엔 모두의 웃음소리가 즐겁게 뛰어논다던데 그건 동화처럼 믿을 수 없는 얘기. 우리네 회색빛 인생에는 봄바람이 무슨 상관 있을까? 롤릴로 하루에도 몇 번씩 먼 산만 바라보네. 거기 우리가 꾸던 꿈 걸려 있네. 거기 우리가 꾸던 꿈 걸려 있네.
걸려 있네.
참 이상하지. 낯선 꽃들이 날 보며 인사를 건네. 참 특별한 일, 이름도 모양도 모두 다른 얼굴. 난 너에게 어떤 공기가 되어 줬을까? 나를 기억해 주겠니? 또 다시 만나. 안녕.
눈 감으면 모든 게 손에 닿듯 선명해져 많이 행복해 주겠니? 또 다시 만나. 안녕.
닿을 곳 없는 날 사랑이 어디론가 흘러가네요. 아직 내게 아닌데 오랜만에 핀 꽃들 사이에서는 속삭임 가득 피었다 하네요. 닿을 곳 없는 나의 마음은 속상하게도 뿌리가 없네요. 썩은 꽃에다 아무리 물을 줘도 깨어나지 못할 걸 잘 알고 있잖아요.
우린 참 어렸지. 들꽃처럼 화려하진 않았대도 넓은 세상 속 허물어가는 작은 한 곳에 핀 들꽃이었지. 구부러진 맘이 들어 나의 예쁜 날들이 생각나. 잠시 나는 져버렸지만 기억해. 젊은 날의 향기들을 담아둘 수 있다면 잠시 나를 잊어버려도 괜찮아. 나는 머물러 떠나가는 순간마저도 여전히 이렇게 구부러진 맘이 들어 나의 예쁜 날들이 생각나. 잠시 나는 져버렸지만 기억해. 젊은 날의 향기들을 담아둘 수 있다면 잠시 나를 잊어버려도 괜찮아. 우린 참 어렸지 들꽃처럼. 우린 참 어렸지.
얼어붙은 마음에 누가 입 맞춰줄까요? 봄을 기다린다는 말, 그 말의 근거가 될 수 있나요? 바삐 오가던 바람 여유 생겨 말하네요. 내가 기다린다는 봄 왔으니 이번엔 놓지 말라고. 세리 고개 내민 내게 첫 봄 인사를 건네줘요.
피울 수 있게 도와줘요. 이 마음 저무는 날까지 푸른 낭만을 선물할게. 초라한 나를 꺾어가요. 아스리 고개 내민 내게 첫 봄 인사를 건네줘요. 피울 수 있게 도와줘요. 아스리 고개 내민 내게 첫 봄 인사를 건네줘요. 피울 수 있게 도와줘요. 이 마음 저무는 날까지 푸른 낭만을 선물할게. 초라한 나를 꺾어가요. 봄날이 시들 때 한 번만 나를 돌아봐요.
나는 그댈 아주 멀리부터 바라봐왔어요. 그대 마음 몹시 알고 싶어 이렇게 노래를 불러요. 고운 손을 잡고 걸을 때면 모든 게 예뻐 보이고 당신이 모질게 나를 괴롭혀도 이마저 행복하네요. 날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랑하는 마음도 짙어만 가고 지금 이 순간이 그대로 너와 나의 마음이 변치 않음 좋겠어. 서로만 바라보자. 내 맘을 다 줘도 아깝지 않으니 서로만 사랑하자. 한눈 팔지 말고 우리 맘만 가꾸자. 찬바람 부는 어느 늦가을에 고요히 눈을 맞추고 내 안에 꺼진 맘을 환하게 밝혀주며 잔잔히 파도 쳐줘요.
바라보자. 내 맘을 다 줘도 아깝지 않은 일. 서로만 사랑하자. 한눈 팔지 말고 우리 맘만 가꾸자. 당신에게 피운 꽃은 지지 않아요. 서툰 말 실수를 하고 또 후회하네요. Oh baby I want to know. 사랑을 잘하는 법은 참 어려워요. 하고 싶던 말들이 너무도 많았는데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로 난 주눅 들었어요. 미안해 진심은 그게 아닌데 내가 무슨 짓을 하는지도 몰랐어요. 아, 당신에게 피운 꽃은 지지 않아요. 사랑하고 나서 우리 모두 잊어요. Oh baby I want to know. 발걸음을 맞춰 걷는 게 너무나 어려운걸요. 내 맘은 그게 아닌데 매번 부족한 나예요.
미안해, 진심은 그게 아닌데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도 몰랐어요. 아, 그댈 사랑해요. 그댈 사랑해요. 정말 사랑해요. 너무 사랑해요. 그댈 사랑해요.